오늘의 강의는 블로그나 소셜미디어에 긍정적 글 작성하기와 우울증 치료입니다. 우울증은 현대사회에서 매우 흔하게 나타나는 정신건강 문제가 되었으며 개인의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최근 다양한 치료법이 연구되고 적용되고 있는 가운데 긍정적인 글쓰기는 우울증 치료에 효과적인 보조 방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블로그나 소셜미디어와 같은 플랫폼을 통해 긍정적인 글을 작성하는 것은 개인의 정서적 안정뿐만 아니라 사회적 연결을 강화하고 자아 존중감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본 강의에서는 긍정적인 글쓰기의 개념과 그것이 우울증 치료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긍정적인 글쓰기란. 긍정적인 글쓰기는 개인의 감정, 생각, 경험을 긍정적인 시각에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는 일상적인 경험에서 긍정적인 요소를 찾아내고 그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나 행복한 기억을 기록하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긍정적인 글쓰기의 주된 목적은 자신 내면의 긍정적인 감정을 자극하고 부정적인 감정이나 생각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입니다. 둘째, 긍정적인 글쓰기의 장점. 첫째, 감정 표현. 자신의 감정을 글로 표현함으로써 감정이 구체화되고 이를 통해 내면의 갈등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자아인식. 자신이 느끼는 긍정적인 감정을 기록함으로써 자아를 더 잘 이해하고 평소 간과했던 긍정적인 경험에 대해 인식할 수 있습니다. 셋째, 사회적 연결. 긍정적인 경험을 공유함으로써 사람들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지지를 받는 기회를 늘릴 수 있습니다. 셋째, 긍정적인 글쓰기가 우울증 치료에 미치는 영향. 첫째, 마음 챙김과 긍정적 감정 증진. 긍정적인 글쓰기는 마음 챙김을 촉진합니다. 이는 현재의 감정이나 경험을 있는 그대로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감정은 뇌의 행복과 관련된 화학물질인 세로토닌과 도파민의 분비를 촉진하여 기분을 좋게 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오전에 맛있는 커피를 마셨고 그것이 참 행복했어 라고 쓰는 것은 작은 기쁨을 떠올리게 하며 전체적인 기분을 상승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둘째, 부정적인 사고 패턴의 전환. 우울증 환자들은 종종 부정적인 사고 패턴에 빠지기 쉽습니다. 긍정적인 글쓰기는 이러한 부정적인 사고를 전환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너무 힘들었다, 힘들었다 대신 오늘 힘든 일이 있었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것을 배웠어 라고 표현함으로써 상황을 다른 시각에서 바라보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울한 감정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 자아존중감의 향상. 긍정적인 글쓰기는 자신의 성취와 긍정적인 경험을 기록함으로써 자아존중감을 증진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우울증 환자들은 종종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성취를 자각하고 이를 글로 표현하면 개인의 가치를 재확인하고 긍정적인 자아 이미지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나는 힘든 상황 속에서도 가족을 돌보는데 최선을 다했어 와 같은 표현은 자아 존중감을 높여줍니다. 넷째, 사회적 지원과 연결 관계 강화. 소셜미디어와 블로그를 통해 긍정적인 글을 공유함으로써 가까운 사람들과의 연결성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자신의 긍정적인 경험을 타인과 공유하면 지지를 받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부정적인 감정이나 경험을 나누는 것보다는 긍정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친구와 좋은 시간을 보내서 기분이 업되었어. 당신은 어떤 좋은 일이 있었나요? 라는 포스트는 상대방과의 대화를 유도하여 정서적 지원을 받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네 번째, 긍정적인 글쓰기 실천 방법입니다. 첫째, 감사 일기 쓰기. 매일 감사한 일이나 긍정적인 상황을 세 가지 적어보는 겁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긍정적인 경험을 인식하도록 하는 겁니다.
우울증 환자들은 자주 부정적인 면에 집중하기 때문에 긍정적인 경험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는 긍정적인 감정을 증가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삶의 감사함을 느끼도록 도와줍니다. 상대적으로 작은 일이라도 감사한 순간을 기록하면 긍정적인 생각이 습관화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친구가 나에게 친절하게 대했어 라고 적으면 그 긍정적인 순간을 자주 상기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긍정적인 회상 연습하기. 과거의 긍정적인 경험이나 성취를 떠올리고 그것에 대해 쓰는 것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자신의 능력을 감수합니다. 우울증 환자들은 종종 자존감이 낮아지기 때문에 과거의 성취를 생각할 기회를 여기서 제공해 주는 겁니다. 만약 과거의 성취를 잘 떠올리게 되면 자신에 대한 믿음이 강화되고 다시 목표를 세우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개인의 자기 효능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 마라톤을 완주했을 때 내가 느꼈던 에너지는 정말 멋있었어 라고 회상하면서 자신이 이루었던 긍정적인 순간을 구체화하는 것입니다. 셋째, 정기적인 긍정적 독백. 매일 아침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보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포인트는 자기 긍정성 증진에 있습니다. 우울증 환자들은 자주 자기 비하적일 수 있으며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독백은 뇌의 보상 시스템을 활성화하여 기분을 더욱 좋게 만들어줍니다. 나는 오늘 누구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다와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은 자신에 대한 인식을 개선합니다. 예를 들어서 거울을 보며 나는 충분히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라고 외친다면 그 긍정적인 메시지가 내면에 스며들 수 있습니다. 넷째, 긍정적인 인용구 모으기.
긍정적인 인용구를 찾아서 메모하거나 기록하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포인트는 영감과 동기부여에 있습니다. 이 포인트에 초점을 맞추면 어려운 시기에 긍정적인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인용구는 기분을 전환시키고 희망적인 생각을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그 말이 자신에게 항상 힘이 될 수 있음을 인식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갈림길에서 마주쳤던 도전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들었어 라는 인용구를 보면서 마음을 다잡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타인에게 긍정적인 메시지 보내기. 소중한 사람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나 칭찬을 보내는 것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사회적 유대감 강화에 있습니다. 타인과의 긍정적인 상호작용은 자신에게도 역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타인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함으로써 자신도 기분이 좋아지고 서로 간의 관계가 강화됩니다. 이는 감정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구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오늘 당신의 웃음이 정말 아름다웠어라고 메시지를 보내면 그로 인해 상호 간의 긍정적인 감정이 상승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 긍정적인 대화 나누기. 친구나 가족과 긍정적인 경험, 감정에 대해서 대화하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포인트는 사회적 지지 시스템 구축에 있습니다. 우울증 환자들은 종종 고립감을 느끼기 때문에 긍정적인 대화는 관계를 강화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서로 긍정적인 주제를 가지고 대화를 나누게 되면 서로 기분이 좋아지고 지지와 연대를 느끼는 경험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정말 좋은 영화를 봤어. 그 내용을 우리 함께 나누고 싶어라고 이런 식의 대화의 길을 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긍정적인 결심 쓰기. 자신에게 긍정적인 결심을 세우게 하고 이를 글로 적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포인트는 행동의 지향적인 사고에 있습니다. 결심이라는 것은 목표 지향적인 태도를 불러일으키므로 우울증 환자에게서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긍정적인 결심은 자아에 대한 믿음을 강화하고 일상적인 행동 변화로 이어질 수 있고, 이는 스스로에 대한 신뢰를 구축하는 데 기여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산책할 거야 라고 구체적인 결심을 통해 실천해 나간다면 긍정적인 경험을 늘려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긍정적인 글쓰기는 우울증 치료에 있어 매우 유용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일상의 긍정적인 경험을 인식하고 표현하는 것은 자아 존중감을 높이고 부정적인 사고 패턴을 전환하며 정서적 연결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글쓰기의 습관은 우울증 증상을 완화하고 보다 건강한 정서적 상태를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우울증으로 힘든 이들에게 긍정적인 글쓰기를 통해 더 나은 삶의 질을 추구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이 강의를 합니다. 이를 통해 삶의 긍정적인 면을 발견하고 자신만의 치료의 길을 찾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